이건
자네 할머니가 남긴 것일세. 진작에 돌려줬어야 됐는데 이것을 이용해 복수를 할 욕심에 일이 늦었네. 자네라면 이 물건을 제대로 쓸 수 있을 거라 믿네.
복수는 접으신 겁니까?
나야 이쪽이 더 쉽고 간단하지 않겠나.
안 돼! 나 안 놓으라고요! 이게 없으면 우리 다 빼앗긴다고요!
늦었다. 이미 늦었어.
정신 차려, 문선아.
일부러 이랬니? 내가 죽기라도 바라는 거야?
처음부터 네 손에 들어가선 안 될 물건이었어.
내 것이야. 내 손으로 만든 내 것이라고!
뭐하는 짓이야, 오문선!
너만 없었어도 내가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어.
험한 꼴도 보기 전에 조카님을 데려가시지요.
문선아.
이렇게 당하지만은 않을 거야. 두고 보자.
객주의 땅과 집, 마님 소유의 재산 목록이로군요.
조달할 수 있는 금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금이라. 지금 제가 가진 것이 그리 넉넉치 않으니 어음으로 하면...
어음은 안 됩니다. 오늘 중으로 금을 마련해 주셔야겠습니다.
당장 칼을 거두게!
비키거라. 네가 나설 일이 아니다.
아버님의 허물을 덮고자 오문선에게 칼을 겨누시는 겁니까?
썩 비켜서라고 했다!
그리 못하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제겐 치부책이 없습니다.
네 년이 끝까지 나를...
문선아, 어서 도망가!
홍수야! 홍수야!
도련님, 홍수 도련님.
감히 내 아들을 부르지 말거라! 너희만 의연어서 찾아오라!
예, 대감마님.
아버님,
조금만, 조금만 참어! 조금만 참어, 홍수야!
부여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도련님.
홍아, 네가 보이지가.
아무 말 마십시오. 홍이가 여기 있습니다. 도련님 옆에 있습니다.
홍아, 울지 마라. 난 항상 네 곁에서, 네 곁에서.
어려운 결정을 하셨습니다.
자식을 앞세우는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이 세상에 있겠소.
뭐라 한들 위로가 되겠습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제공이 그 상소를 전하께 직접 전해 주십시오. 그래야 전하께서 바른 용단을 내리실 수 있을 겁니다.
아유, 영감, 뭐 어인 일로.
좌수 최남곤은 곡물을 착복하고 뇌물을 수수하는 한편 백성들을 수탈하였음이 명백하게 드러났다. 당장 이자를 파직해 옥사에 구금하라! 예!
아유, 파직이라뇨! 목사영감! 영감! 아, 내가 뭘 했댔다고! 내가 뭐!
죄인 오문선은 오라를 받으라! 한양 정동 일파의 죄상이 만천하에 드러났다. 더불어 오문선, 너는 한양의 선전과 제주의 서문객주를 이용 정동에게 자금을 대고 이권을 얻었음이 명백히 드러났다. 그 죄를 시인하는가?
목사 영감, 모든 일은 소인이 주도한 것입니다. 이 아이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자의 말이 사실이냐? 너는 저자의 강압에 못 이겨 입을 다물고 있었던 것이냐?
모릅니다. 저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저자의 죄질이 소장에 기록된 것보다 더 나쁘구나. 저자를 하옥하고 오문선은 방면한다. 그러나 조사가 끝날 때까지 절대 제주를 떠날 수는 없다. 어서 시행하라.
시전 철폐?
한양에서 금난 정권이 폐쇄되고 시전 상인이 아니어도 누구나 장사를 할 수 있다는 새 법이 마련됐습니다.
내 아들 홍수 때문이었다. 그 아이는 결코 네가 잘못되기를 원하지는 않고 있을 것이야. 또한 네 아들 때문이었다. 난 네가 네 아들 위해 제대로 살기를 바라서였어. 너와 나는 악업을 지으며 살아왔다. 허나 이제는 변화해 되지를 않겠느냐.
너는 나처럼 너의 죄를 네 아들이 갚게 하지 마라.
가뭄으로 작황이 좋지 않는 데다 육지에서도 흉작이 들어 곡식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는 형편입니다. 이런 때에 광에 쌓여있는 곡식을 내다 팔면 이문이 클 것입니다, 마님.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예,
지금까지 걷어들인 물건 중 팔 수 있는 것들을 모두 팔아 곡식을 사도록 하세요. 제주에서 나는 작물은 물론이고 폭우로 들어오는 곡물까지 모두 사들이는 겁니다.
모두 말입니까?
예, 모두 사들이세요. 이 제주에 나 외에 그 누구도 쌀 한 톨 가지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곡식을 싼 값에 시장에 내놓으십시오.
싼 값에요? 아, 요사이 그 곡식은 부르는 게 값인데요.
흉년으로 굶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선 그들에게 곡식을 전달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각 분점의 점주님들은 만일을 대비해 곡식을 사들이라 정가를 놓으세요.
제주뿐만 아니라 육지 작황도 좋지 않아 곡식을 구하기가 쉽진 않을 것입니다.
그만들 두게!
이럴 수는 없는 게요. 이리 다 긁어가면 우리 세 식구 굶어 죽으라는 게요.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소.
하하, 나 참. 빌려갈 때도 처자식이 굶어 죽는다고 사정사정해서 가져가더니 갚을 때도 이러느냐? 다 거짓말인 게지.
이것 보시오. 아무리 못돼먹은 관리도 구일면까지 뺏어가진 않더이다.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소.
댁들 사정 다 봐주고 난 대신 굶어 죽으라는 게요.
안 갚겠다는 것이 아니지 않소.
원금은 고사하고 밀린 이자도 못 내는 자들을 곱게 두었더니 어디 와서 행패를 부리는 겐가? 네!
더 들을 것도 없습니다. 이 자들을 당장 내보내고 행패를 부리는 자들은 관아에 발부하도록 하세요.
어디 두고 보겠소. 사람이야 죽든 말든 다 긁어먹은 재물이 언젠가 댁들 목을 조일게요.
내게 저들의 채권을 넘기는 건 어떻겠니?
참으로 고맙구나. 받지도 못하는 골칫거리 빚을 대신 갚아주겠다 하니 나야 마다할 이유는 없지 않겠니.
그럼
대신 그 대금은 곡식으로 지불해다오.
그건 흉적인 상황에서 그 많은 양을 곡식으로 구하는 건 불가능해. 다른 거로 치를게. 돈이든 땅이든.
다른 건 필요 없어.
문선아, 사람을 잃지 않아야 돈이 들어오는 거야. 이러다 모든 걸 다 잃을 수 있어.
잘난 체 하지 마. 사람? 돈이 있어야 사람이 오는 거야. 지금 네 곁에 있는 사람들이 네가 좋아서 붙어 있는 줄 알아? 다 너에게 뜯어먹을 돈이 있으니까 붙어 있는 거야.
오문선을 찾아라! 오문선을 잡아라! 오문선을 찾아라!
다친 곳은 없느냐? 다행이구나. 곧 관절들이 올 것이다. 그때까지 좀 참으면.
싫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왜 사람들을 화나게 하세요?
오문선이 확실하다! 인연이 자식부터 남에 매달아라!
눈앞에서 자식이 죽는 꼴을 보는 것이 어떤 기분인지 똑똑히 보여주겠어. 매달아!
아이만 안 됩니다! 용서해주세요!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아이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만두십시오!
아니, 동문 대행수께서
아니, 저분이
여러분의 처지와 심정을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허나 이것은 해결 방법이 못 됩니다.
오문선의 빚 독촉에 뿔뿔이 흩어진 식구들이 얼마이며 가족을 잃은 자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우린 저 악독한 년과 해결할 마음조차 없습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기회를 준들 우리 처지가 바뀔 수 없소. 아니면 동문 행수께서 책임이라도 져 주실 수 있는 게요.
제가 책임진다면 물러서 주시겠습니까?
멈춰라!
폭도들을 한 놈도 빠짐없이 모두 포박하라! 예!
폭도가 아닙니다. 저들은 빚에 시달리다 그를 해결코자 찾아온 것뿐입니다.
폭도가 맞습니다. 저들은 저 아들을 위협하고 곡식을 도적질하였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니. 실은 제가 열어주었어요.
저들이 너를 위협하여.
아니에요. 제가 가져가라고 했어요.
폭동이 일어났다 하지 않았소이까?
그게 분명.
모든 것이 흉년과 기근으로 민심이 흉흉하여 발생한 사고가 아니겠습니까?
어찌할 것이오? 저들을 발부하겠소이까?
서문의 주인이 창고문을 열었다 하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소. 확실하오?
예. 사나, 동문의 대행스님은 좋은 분이시니 이 어미에게 배우지 못한 것들을 많이 가르쳐 주실 게야.
여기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이제부턴 다 괜찮을 거야.
내 채권을 사겠다 했었지. 너에게 넘길게. 그 대가로 내 아들 산이를 돌봐줘. 내 너에게 처음으로 하는 부탁이야. 우리 산이 잘 키워줘. 산아, 내 아들. 어미는 내게 줄 것이 없구나. 악착같이 돈만 모으면 너는 나처럼 모질게 사지 않아도 될 거라 여겼었는데 어리석은 이 어미를 네가 부끄러워할까 봐 두렵구나. 부디 잘 살아야 한다. 어미가 지은 죄는 내가 다 받을 것이니 너만은.